안녕하십니까, 권민성 원장입니다. 오늘 시간은 람스 후에 3개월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 저희가 이제 람스 하고 나서 후관리도 받고 체중 관리를 3개월 꾸준히 해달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왜 하필 이제 3개월일까? 여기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람스 하셨던 분이나 람스 계획 중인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로 체중 관리를 왜 3개월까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우리 몸은 이게 좀 적응을 하고 항상성을 유지하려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. 체중이 빠졌든 체중이 늘었든 그 상태에 머물려고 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기는 게 보통 요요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체중을 아무리 많이 뺐어도 예전에 있던 체중을 되돌아가려고 하는 거를 이제 요요 현상이라고 그러고, 그거를 깨야지만 내가 몸무게를 낮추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몸무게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깨는 방법을 좀 어떻게 깨야 되는지 그 방법이 필요할 텐데, 그게 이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한 달 동안 감량한 거는 솔직히 금방 돌아가기 쉬워요. 또는 뭐 일주일, 이주일 단기간에 다이어트를 한 거는 돌아가기가 쉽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지속성 있게 이제 유지를 해줘야지 어느 정도 내 몸에 적응이 되는데, 그 적응되는 최소한의 기간이 3개월이라 보시면 돼요. 3개월간 식단을 열심히 좀 해보자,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, 이 3개월이 어느 정도 내 몸이 적응이 됐으면 그 이후에는 또 3개월 이렇게 플랜을 짜서 또 관리를 해주면서 궁극적으로는 어떤 식단이라든지 내 생활 습관이 몸에 딱 세팅이 돼서 그 습관대로 이제 쭉 생활을 할 수 있으면 그게 제일 베스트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, 람스 후에 지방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람스를 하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지방을 이제 직접 뽑아내잖아요. 그럼으로써 이제 부피가 좀 감소되는 게 있을 텐데, 가는 캐놀라로 지방을 다 이렇게 헤집어 놓으니까 지방이 이게 좀 부스러기처럼 남아있는 지방들이 있거든요. 이 남아있는 지방이 식사를 잘하고 섭취를 잘하게 되면 지방 세포들이 영양 공급을 잘 받아서 이 부스러기 지방들이 다시 이제 딱 생착이 다시 되거든요. 물론 이제 빼낸 지방으로 효과를 볼 수도 있지만, 빼낸 지방에다가 남아있는 그 부스러기 지방까지 좀 빠져주면은 좀 더 큰 효과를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보너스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람스를 해서 내가 직접 뽑아낸 지방이 있는데 3개월 동안 이 부스러기 지방들이 다시 붙지 않게끔 또 이제 체중 관리를 열심히 하게 되면 말 그대로 얘네 지방세포들이 덜 받게 돼서 체외로 배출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효과를 한 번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보너스를 받는다 생각하시고 3개월 동안 이제 람스 후에 관리를 또 열심히 해주시면은 람스로 빼낸 지방 외에 남아있는 지방까지 좀 배출이 돼서 효과를 보너스로 얻을 수 있게끔 열심히 <laughs> 식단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두 가지 내용이 있고, 그래서 세 번째는 그러면은 이 식단 관리를 석 달간 하라는데 석 달 동안 이 관리를 유지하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걸 다시 좀 쪼개서 일단 플랜을 한 달 정도를 짜요. 그래서 한 달간 열심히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, 그 다이어트를 한 결과 위에 연장 연장 해서 이 다이어트를 3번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우리 말에 이제 3, 3번이라는 얘기가 있잖아요. 가위바위보도 3번을 보통을 <laughs> 하게 되고, 첫 판을 진 사람이 보통 3번 하자고 하긴 하지만, 어쨌건 일단 한 달은 열심히 해보고 그 결과를 가지고 또 한 달, 그리고 또 한 달, 이렇게 해서 3개월을 좀 채우는 방법으로 3개월을 채우고 나면 이제 이게 내 몸에 좀 습관이 되거든요. 그 습관대로 이제 쭉 1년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꼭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.